예, 안녕하십니까. 안경파는남자 티원빈입니다. 예, 지금 몇 시야 지금? 오후 네 시 정도 된 것 같은데. 예, 하루종일 그냥 오늘 사무실에서, 예, 뭐 좀 뭐 정리 좀 하고, 반품 정리. 오죽했으면 갈 데가 없으니까 이러고 있습니다. 반품 정리하고 사무실 뭐 청소나 싹 하고, 어, 이러고 왔어요. 다들 지금, 아이고, 지금 뭐, 근데 좀 무뎌진 것 같아요, 보니까. 예, 이제 코로나 좀 무뎌지긴 했는데, 대전도 지금 세 분 나와가지고 오늘 밖에 지금 저기 뭐야, 자영업 영상 좀 찍으려고 했는데, 예, 지금 비가 좀 와가지고 오늘은 안 찍고 그냥 인사만 지금 해드리는 거예요. 지금 오랜만에 지금 인사했죠? 인사도 요즘 못해가지고 팔뚝에다 끼고, 음, 하여튼 뭐, 뭐 좀 해서, 아유, 좀 아, 코로나가 좀 없어졌으면 좋겠어요. 이거 지금, 예, 저희도 지금 장사가, 예, 심각합니다. 티오빠 지금 장사하다가 잠깐 와가지고, 예, 지금 앞에 왔다 갔다 하고 있고, 음, 그, 그 뭐야, 지금 뭐 이탈리아나, 예, 유럽 쪽, 미국 쪽이 좀 많이 늘어나고 하는데, 예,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외국도 좀 같이 잘, 예, 빨리 좀 서로 다 없어졌으면 좋겠어요. 예, 뭐 코로나 가짜뉴스로 만들고 싶어요. 예, 오늘은 뭐 확진자가 안 나왔습니다. 예, 백신을 개발했습니다. 예, 뭐 지금 자영업이 지금 다시 지금 활성화가 되고 있습니다. 요런 쪽으로, 예, 좋은 소식을 많이 접했으면 좋겠어요. 제가 막 자영업을 찍은 거는 저도 하면서 힘들고, 예, 지금 많이 힘든 사람들, 예, 같이 좀 잘 되게 이렇게 하는 거니까 자주 봐주시고, 이게 보니까 지속시간이 중요하더만요. 영상을 좀 해서 볼 수 있으면 끝까지 한번 봐주시고, 좋은 사람 있으면 또 소개 좀 구독 좀 해주시고, 좋아요도 막 눌러주시고, 깜빡 안 누르지 마시고. <laughs> 제가 오늘 청소한 거 잠깐 보여드릴까요? 오늘 해중에 지금 정리했어요. 사무실. 저번에도 사무실 정리했다고, 예, 사무실 이렇게, 예, 여기 이렇게 있고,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 다 담을 순 없네. 제가 청소를, 예, 이거 다 이게 지금 재고예요. 예, 이거는 제 안방 저쪽이고, 이쪽은 작은, 예, 예, 이쪽은 이제 그 저희가, 예, 사무실 맨날 항상 찍는데, 예, 해가지고, 예, 이쪽으로 오늘 지금 정리 좀 싹 했습니다. 예, 이게 다 안 나오네 보니까. 예, 화장실 청소도 좀 하고 깔끔하죠? 예, 청소 싹 했습니다. 비가 오늘 밤부터 많이 오시, 온다고 하는 것 같은데, 네, 다들 조심하시고, 예, 오늘 밤하고 내일까지 비가 좀 많이 오는 것 같아요.
아유, 뭐 하여튼 뭐 서로 다 이겨내야죠. 어제도 뭐 저희 이제 <clears throat> 어제 뭐 밝혀졌지만 구독자 보내줬다고 하는데, 원주맘님 이제 아드님이 큐브 이렇게 해가지고 맞추는 거 이렇게 해서 보내드리고 했는데, 그렇게 해가지고, 아, 누가는 또 다 제 아들이라고 하는데, 아유, 제가 아들이 그렇게, 저 아직 총각입니다. 제 아들이 이렇게 크진 않고, 예, 우리 매니저 원주맘님이 한번 힘내시라고 이렇게 서로 집에서 이런 것도 하고, 뭐 선마, 솔직히 또 뭐, 아, 밖에 안 나가고 할 것도 많아요, 보면은. 그래가지고 뭐 하여튼 좋은 소식을 있길 바라겠습니다. 다음 달은 뭐 사월 달인데 잔인한 사월이 아니고, 예, 기분 좋은 사월이 되겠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예, 희망을 가져보십시오. 감사합니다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